안녕하십니까. 히포프로토콜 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저는 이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데 가장 임팩트 있는 것만 보시면은 4월 16일 제가 아르고 836원인데 지금부터 1000원까지 분할 매도해야 된다, 안 그러면 큰일 난다 라고 제가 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래서 아르고 그 뒤로 보시면은 엄청나게 많이 내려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렇게 분할 매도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아르고뿐만 아니라 이제 뭐 솔레이어, 솔레이어, UX링크, 그 다음에 원래 커넥트, 바운스 토큰, 전부 다 이제 올바른 매도 타점 이렇게 증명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매수 같은 경우는 제가 보라, 그 다음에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그 다음에 스레스홀드, 그 다음에 무브먼트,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라코인만 결과 놓고 보시면은 125원 하고 있을 때 드렸었고, 여기서 이제 6월 4일 분할 매수 이렇게 하면 이렇게 먹을 자리 있다라고 제가 125원 하고 있을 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유튜버들 중에서 가장 좋은 내용을 다뤄드리고 있는데, 자, 일단은 히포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런 소식이 좀 있었잖아요. 5월 23일 금요일 날 이때 히포프로토콜이 유통량 계획표 변동사항을 적용했다라고 좀 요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5월 달에는 그 탈중앙화 헬스케어 데이터 관리 솔루션 히포크랏이 5월 1일 mainnet을 출시한다라고 좀 이렇게 밝혔죠. 그래가지고 mainnet 나왔고, 예, 근데 이제 그 뒤로 이제 이렇게 윗꼬리 달더니만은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빠져가지고 실망 좀 많으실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좀 결과가 나오고 있듯이, 그러니까 언제든지 좀 회복이 가능한 그런 수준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고, 이런 가격대라던가. 예. 근데 다만 이렇게 바로 가진 않죠. 이렇게 바로 간다는 얘기 하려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그 어떻게 보면은 큰 박스잖아요. 요렇게 요런 큰 박스로 좀 볼 수 있잖아요. 요런 박스로도 볼 수 있고, 아무튼 이런 그 특히 이제 2025년 들어서 계속 이렇게 우하향만 하고 있으니까 좀 답답하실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이런 그 시바이누나 이런 모습으로 놓고 봤을 때 얘네도 이런 식으로 좀 적용이 됐었고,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요, 지금 하락시장이 한창 진행 중이라는 거죠. 리플을 비롯해 가지고 이제 뭐 이더리움, 예. 그래서 보시면은 리플 아직도 우하향 요 추세에 벗어나질 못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2019년도 이후로 그렇게 저평가라고 하는데 요만큼 올라가고 그 뒤로 이제 좀 요렇게 하락이 나왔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어느 정도 다 그 하락 시장이 그만큼 강력하게 적용이 되고 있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히포프로토콜 같은 경우 그런 여기서부터 이런 움직임을 보여줬었던 게 다 하락시장 때문이다. 얘만 그런 거 아니다. 라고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지금 장대 양봉 같은 경우 어느 정도 그 얘네가 앞선 좀 뭐 요런 저항에서 얘네들이 좀 막혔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장대 양봉 이제 그러니까 더 가고 더 가고 어느 정도 좀 한번 막힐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 최근에 나왔었던 그 장대 양봉 그 무브먼트 그래가지고 보시면은요, 어느 정도 좀 요렇게 나오고 요런 식으로도 한번 좀 누를 거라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요. 이 뒤로 이해되시나요? 왜 지금 이제 그 하락시장이 굉장히 좀 세게 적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락시장 특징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느 정도 좀 그런 뭐 윗꼬리를 만들어낸다거나 단기적으로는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그 매수하고 매도하기 치고 빠지기가 너무 좋다라는 거. 그래가지고 제가 6월 20일 금요일 제가 스레스홀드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 목표가 요렇게 좀 드렸고 26.8원부터 분할 매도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20% 정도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제가 6월 20일 금요일날 말씀을 좀 이렇게 드렸는데요. 그래서 스레스홀드 날짜 보이시죠? 6월 20일. 그래서 제가 이때 26.8원부터 분할 매도하라고 요렇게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20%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6월 23일 월요일에는 제가 무브먼트라는 코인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 35% 정도 먹을 자리 있다라고 제가 6월 23일 월요일날 좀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6월 23일 날짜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150원 라인까지 분할 매수 좀 이렇게 드렸고요. 그래서 요렇게 35%가량 수익 볼 수 있게끔 도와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코인 시장이 아무리 어렵다고 하더라도 장대 양봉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초기 금액이 적어도 시간 투자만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굉장히 높은 확률로 몇십억이건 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장대 양봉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 캐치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매수면은 매수, 그 다음에 매도면은 매도 한번 맛보시라고 맛보기로 제가 증명 다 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이 장대양봉 돌아가면서 나오는 거 캐치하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심지어 이런 것들 뭐 돈 때문에 유튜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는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 그것 때문에 이제 무료 나눔 전부 다 이제 무료 나눔 해드리고 있으니깐요.
단타, 예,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2640-5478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이분들한테만 5일 이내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는 코인, 제가 정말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은 그 매수세가 한꺼번에 몰리지 않게 하려고, 그러니까 수급 꼬이지 않게 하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예, 요것도, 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해서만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이제 뭐 무료 나눔이니까. 그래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단타 관련된 말씀 여기까지 드리고요. 자, 근데 단타 같은 경우는 손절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돈 있으신 분들은 저는 단타보다 좀 히든을 더 추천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이 역대급 세력이 대놓고 몇 년간 이제 매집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요 코인인데 계속 보면은 박스잖아요. 이게 보시면은요, 2019년도부터 시작해서 계속 박스란 말이에요. 제가 이 박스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왜 힘이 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은요, 얼마 전에 아르고 있죠. 아르고가 이제 그 여기 저점이 76원이었어요. 76원이었는데 얘네가 거의 이제 950원까지 해가지고 12배 정도 올라갔잖아요. 심지어 하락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보시면은요, 여기 아르고, 자, 얘네가 요렇게 2022년부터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박스였었어요. 계속 이렇게 박스였다가 대시세가 나오니까 이렇게 하락시장인데도 불구하고 얘가 12배를 갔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불장일 때는 게임 빌드가 있는데, 게임 빌드 보시면은요, 얘네도 마찬가지로 1년 넘게 좀 박스였다가 여기 2.6원부터 해가지고 얘네가 56원까지 갔어요. 이렇게 불장일 때는 30배 가까이 갔었고요. 자, 아무튼 아르고, 네, 아르고 당연히 놓치지 않고 제가 4월 6일에도 드리고 단타 형식으로도 드리고 대시세 형식으로도 드리고 이제 그랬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4월 6일, 4월 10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계속 드렸어요. 아르고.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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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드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 증거 영상 그 보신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저는 공식적으로 제가 제 실력 다 증명을 했기 때문에 그 어떤 그 히든 코인들보다 이게 가장 확률 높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래서 전고점 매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화가 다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 될 사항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제 지지선 동안 이 뒤로 해가지고 다른 알트코인 다 지지선 이제 깰 동안 얘 혼자 그 강력한 하락시장 속에서도 계속해서 그 지지선을 깨지 않고 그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하락시장일 때도 아르고가 12배 갔는데, 저는 이제 그래서 게임 빌드처럼 상승장일 때 최소 30배 이상, 게임 빌드가 30배 갔으니까, 그래서 제가 최소 30배 예상하는 그런 히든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심지어 다른 애들보다 박스 기간이 엄청 기니까 그만큼 힘이 더 세단 말이에요. 게임 빌드라던가 아르고 이런 애들보다 힘이 훨씬 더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최소 30배 예상을 하는 거고, 이런 것들 제가 얘도 마찬가지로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유튜브 취미로 하고 있고 유명해지고 싶은 그런 목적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히든코인 또한 제가 무료로 좀 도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 멈추신 다음에 010-2640-5478 여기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최소 30배 보고 있는 이 코인, 제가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대응 전략까지 해서 순차적으로 이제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깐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히든코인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자, 이제 히포프로토콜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차례인데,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좀 누를 자리가 있다라고 하는 거지, 중장기적으로는 그러니까 시간 투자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이거 내려오면 thank you죠. 내려오면은 그러니까 여기서 저점도 한번 이탈이 됐었고, 그러니까 여기서 50원 round figure 찍고 그러고 이제 바닥이 자리 잡혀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런 자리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이런 위치로 좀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요, 이렇게 나오고 윗꼬리 달렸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누르면 thank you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자리라고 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저점 이탈했었고, 그런. 그래서 시간 투자하실 수 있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 좀 단기적으로는 한 79원 뭐 이렇게 보고, 그다음에 불장일 때는, 그러니까 불장 오면 어느 정도 160원 라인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좀 많이 가면은 270원이라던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는 좀 시간 투자해야 되고, 이 가격대까지는. 그래가지고 제가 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차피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하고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게 된다고 하더라도 그거를 대비한 이제 대응 전략까지 전부 다 제가 무료 나눔하고 있으니까요. 대응 전략 원하시는 분들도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